그리고 또 장어를 섭취할 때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평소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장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어 요리에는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평소에 소화력이 떨어지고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이 먹게 되면 설사를 더 자주 할 수도 있고 심지어 구토 증상이 생길 수도 있으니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장어와 절대 함께 먹어선 안 되는 음식은요.
그건 바로 복숭아입니다. 그 이유는 복숭아의 신맛을 내는 유기산이 장어의 지방이 소화되는 것을 방해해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장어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 있으니 그건 바로 생강. 생강은 뱀장어의 고단백질과 지방의 소화 흡수를 돕고 특유의 향으로 비린내를 없애주기 때문에 생강과 곁들여 드시면 장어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몸에 좋은 장어.
이제는 똑똑하게 알고 맛있게 드세요.
눈 내리고 추운 겨울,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져 뼛속까지 시린 날씨. 이런 겨울에 인기 있는 곳.
숯가마에
바로 찜질방인데요. 연인들에게는 데이트 장소로, 중요한 스포츠 경기가 있는 날에는 응원 장소로, 몸이 찌뿌듯할 때는 건강 명소로, 헬스장, 노래방, 영화관, 한의원 등 다양한 시설까지 겸비해 이제 찜질방은 단순히 목욕하고 잠을 자는 장소가 아닌 하나의 문화공간으로 진화 중. 그런데 찜질방을 잘못 이용하면 목숨까지 위험할 수 있다는데요. 지금부터 안전사용설명서에서 찜질방의 모든 것을 파헤쳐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전국 찜질방 개수는 무려 1,333개. 한 조사기관에서 여성 직장인들과 주부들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물은 결과 1위는 쇼핑을 제치고 찜질방 가기. 그 인기만큼 가지각색인 찜질방. 부산 광안대교가 훤히 보여 해돋이를 볼 수 있는 찜질방부터 주지 스님이 직접 불가마를 지펴주는 사찰 안의 찜질방, 전남 함평 앞바다에서 끌어온 해수에 약쑥을 띄운 해수 찜질방, 게다가 온나무 톱밥에 온몸을 덮은 옷 효소 찜질방도 있다는 사실. 유산균의 자연 발효를 통해서 40도에서 50도를 유지한답니다. 원하는 크기로 제작해 설치가 편리한 이동식 찜질방까지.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찜질방 파라다이스. 그리고 뜨끈하게 찜질하고 나면 생각나는 주전부리. 지금부터 찜질방 음식 베스트 5를 알려드립니다.
먼저 5위는 자양강장제 음료와 사이다를 1대1로 섞은 일명 박사. 피곤한 남성들과 청소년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4위는 찜질방의 정석, 식혜와 맥반석 달걀. 얼음 동동 식혜와 불가마의 노른자부터 익은 맥반석 달걀은 별미 중의 별미. 3위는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미역국. 미역국에 옹심이까지 넣어 영양을 더했습니다. 2위는 황태 누룽지. 황태탕의 개운한 국물에 구수한 누룽지를 넣고 뚝배기에 끓여낸 뜨끈한 국물이 일품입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이곳 찜질방을 뜨겁게 달궈주는 불가마에 옹기종기 모여든 사람들, 무엇을 기다리시나요?
숯가마에서 안 먹고 가면 후회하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맛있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참 궁금하네요.
그 어떤 찜질방에서도 먹을 수 없는 차원 다른 음식은 바로 삼겹살?
와, 그냥 한 번에 다 탔대요.
숯가마에서만 맛볼 수 있는 삽겹살이라는 것입니다.
삼겹살이래요, 삼겹살.
저거 웬일이야.
아하, 무려 1000도씨 이상에 달하는 뜨거운 불가마 속에 삽 위에 올린 삼겹살을 3초 만에 초벌구이한 거군요.
야, 기름이 쪽 빠지네요.
불가마 삼겹살이 찜질방 음식 1위입니다. 자, 그 맛은 어떤가요?
정말 끝내줘요.
살아있네. <laughs>
다양한 즐길거리와 별미가 있는 찜질방, 그 효능은 어떨까요? 2008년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서 소개된 찜질방.